<clears throat> 그리드였지. 아, 왜 까먹고 있을까? 똥을 선물로 받았다. 예, 젠장할. 졸라 귀엽군. <clears throat> 자, 아, 얘 또, 아, 하필이면 이런 미개한 보스를 만나서 감사합니다. 혈사포. 그래 보면 뭐하냐? 어? 그러면 뭐하냐고. 혈사포. 오, 위험했다. 나 맞는 줄 알았어. 하지만 끝. 아, 결속에 줄 수 있는 게 이것뿐이야? 감사. 와, 씨. 캔 존나 좋네, 진짜. 응? 야, 씨. 자서 폭탄. 일단 여기 가기엔 일단은 기다려보고 왼쪽에 뭐가 있을까? 아니, 맵이 막혔어. 막혔잖아. 젠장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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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들아, 안돼. 너희들은 지금 걔들을, 아, 젠장할. 나의 거미까지 다 잃어버렸어. 거지 같군. 이런 최악의 상황이잖아. 죽어. 뭐 나올까? 아, 그냥 오른쪽을 가야 되겠군. 밑에 가자. 아이고, 야, 이거 또 두 배잖아, 두 배 속도. 음악 들어보면 두 배라는 거 알 수 있죠? 안돼, 안돼, 안돼. 아무리 그래도 두 배는 안 된다고. 좋았어, 2키. 좋았어. 야, 됐어. 야, 어? 안돼, 안돼. 야, 저거 됐어. 안돼. 아니, 잠깐만, 잠깐만. 야, 됐어. 아, 큰일 날 뻔했다. 폭탄 하나 잃어버릴 뻔했잖아. 조심하라고. 여기 기다렸다가, 자, 야경을 좀 볼까? 쓰레기 같군. 존나 감옥 같잖아. 좋아. 존나, 아이씨, 탕구리, 탕구리. 탕구리부터, 탕구리부터, 아, 나 미친. 아, 빠르게, 급하게 가느라 위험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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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험하잖아. 위험하다고. 이거, 이따가 해골 캐보자. 해골 캐보자고요. 좋았어, 좋았어, 좋았어. 공포에 떨어라. 완벽하군. 야, 이거 좋잖아. 유령. 유령 존나 괜찮잖아. 괜춘하잖아. 괜춘, 괜춘한데, 이거? 괜춘, 괜춘, 괜춘. 야, 야, 위험해. 한 마리를 이렇게 대역을 하는데, 이거 봐봐. 이야, 괜찮은데, 이거? 괜찮은데? 야, 뒤통수, 뒤통수. 야, 끝내라. 자, 괜춘, 괜춘한데, 이거? 완전 좋은데, 이거? 야, 얘네들한테는 진짜 좋다. 템 괜찮게, 나쁘지 않게 먹은 것 같아. 자, 어떻게 하면 칭찬받을 정도로 잘 캤다고 말할 수 있을까? 일단 하나. 일단 다섯 개. 다섯 개! 야, 아니? 야, 이거 두 마리 나오면 내가 어쩔 수가 없는데? 기뻐서 어쩔 수 없는데? 무서워가지고 안 나오는 거냐? 나오는군요. 좋아서. 제라 이런 거 나왔는데, 이거 진짜 뭐지? 효과가? 아니다! 제라가 아니다. 다른 거다. 다른 그거군요. 위험했어. 이번에도 어떻게 하면 잘했다고 칭찬을 받을 수 있을까? 폭탄도 나왔는데. 폭탄도 나왔는데.
어떻게 할까? 이렇게? 이렇게 하면 4개가 터질까? 제발 그러기를. 좋았어. 중간 딱 중앙. 좋았어. 이렇게. 뭘까 이건? 아니? 아니? 3개밖에 못 터졌다. 아, 이런. 어쨌든 나쁘진 않군요. 좋아서. 이거 뭐지? 뭐야? 아니, 아, 이런 거였어. 위험했어, 위험했어. 야야야, 아, 나 이런 미쳐버리겠네. 야, 미쳐버리겠네. 저런 걸 맞냐? 응? 좋았어. 이거부터 박살내고. 자, 위험한 건 나중에, 나중에, 나중에. 좋았어. 애들은 어차피 느려질 거고, 애들 <clears throat> 늦어버릴 거고. 갑자기, 변수를 조심해야 돼. 변수를. 아이작은 변수를 조심하는 겁니다. 이런 거, 이런 거, 저런 거 나오니까 빵. 우와, 우와, 이거 핵사기 아니야? 방금 봤냐? 메테오 날리는 거 봤냐? 메테오? 야, 이거 씨, 조심해야겠다. 어? 아이, 거지 저거. 저거 뭐였더라? 아, 저 거지 안 좋은 거 아닌가? 에라이 씨. 거지 같은. 저 뭐 <clears throat> 이에즈인가? 이에즈인가? 아, 좋았어. 이거 감사합니다. 이거 먹고. 이거 쉴드 아니냐? 설마. 감사합니다. 나이스하군. 아닌가? 소라트 주는 거 아니야 이거? 오, 나는 거구나. 아, 잠깐만. 아, 스발새끼. 나는 건데 존나 무쓸모. 그냥 저 6개 모아가지고 한 번 쓰는 거 아니야? 존나 무쓸모 아닌가? 저 정도면? 야, 야야야야. 아이, 가만히 있어라. 가만히 죽어줘. 끝난다. 응? 끝나고 싶어? 저 뭘까? 아! 헬스 다운. 아, 씨발. 하필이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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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뭐야? 투명한 거 저거. 좋았어. 야야야. 얘들 터지면은, 야야야, 뭐야? 어, 위험해, 위험해, 위험해. 야, 야야야야, 뭐하니? 아, 씨. 야, 저거 방해될 때가 있다, 이거. 어? 하, 씨. 요 녀석이 방해될 때가 있다고요. 요 녀석이, 요 녀석. 어? 어? 이 유령 새끼가 폭탄에서, 야, 두 배다, 두 배. 아, 2분의 1이잖아, 속도가. 2분의 1. 좋았어. 얘들 느려져가지고 이제 공격도 못하네. 아유, 어떻게 불쌍해서 어떡하냐. 얘들 불쌍해서 어떡하냐. 이제 뭐 먹고 살래? 응? 나라도 잡고 살아야 되는데, 뭐 먹을 게 없으니까 뭐 죽을 뿐이다. 잘가. 뭐 날까? 아, 딱 봐도 쓰레기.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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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스맵. 제발 저거 두 배속만 아니면 돼. 저 보스가 두 배속만 아니면 된다고. 됐어. 아니, 얘도 3단 변신? 3단 변신 하는 건가? 아, 이런. 1단 변신이 끝이었다. 좋아. 이거 먹고. 자, 보스나 잡아볼까? 로키! 야, 하필이면? 야, 공포에 지금 사무쳤어. 야, 이 로키는 공포에 걸리면은 끝인데 한번 이거 써볼까? M! 나 M 아니에요. 아니, 뭐야, 바로. 어? 바로 그냥 다음 맵 가는 거잖아. 그렇군요.
뭔지 알았으면 됐어. 특수 효과가 여러가지 있는 것 같은데. 자, 일단 이 부하들부터 처리. 부하가 위험하니까 부하부터. 아니, 저기 숨어들다니? 저런 나쁜 자식. 저기서 숨어들다니 정말 비겁하잖아. 아무리 무서워도 그렇지 내가. 나오렴 나오렴 얘야. 내가 다치진 않게 해줄게. 거기서 그냥 죽어라. 야야 뭐야, 이것들 따라오잖아. 위험해 위험해. 좋았어. 나왔군. 드디어 나왔군. 미개한 것. 야, 야야야. 나와라 나와라. 좋았어. 공포에 지리게 해주지. 아니 아니 왜 걸로 도망쳤어? 아니 내가 그렇게 나쁜 아저씨는 아니에요 니마. 응? 아, 내가 이상한 짓 안 해요. 까까 사줄 테니까 나와요. 까까 사줍니다. 까까. 아, 야야야야. 좋았어. 아유. 야, 천국 열림. 천국. 과연 뭐하는 곳일까? 이것은? 이것은 처음 먹어보아. 와, 방패. 정면에 있을 때 데미지가 안 나는 건가? 굉장하잖아. 굉장하잖아. 오, 천국. 아, 달걀 귀신님아. 자, 네 얼굴, 야, 가면 쓰게 해줄게. 마스크, 마스크. 야, 우와, 천사의 마스크. 잠깐만, 대칭을 맞추고 싶어 나는. 안 되는군. 됐어. 안 됐군. 얘 젠장 꺼져 이씨. 천사가 뭐 신이 있다고 생각하냐? 불쌍한 천사 자식아. 아이고 불쌍하기는 미개하고 불쌍하기는. 근데 이거 핵사기 아니야? 진짜 정면이면 안 맞는 건가? 무섭구만 얘. 무섭구만. 아, 이거 완벽 방어인데? 그냥 돌진한테는 그냥 안 맞는다 보면 됩니다. 야, 이거 핵사기인데? 보니까? 근데 이거, 아, 이렇게? 야, 이렇게 하면 그냥 안 맞는 거 아니야? 씨바, 오진다. 야. 야, 진짜 이거 안 맞나? 한번 실험해볼까? 총알 같은 것만 안 맞는 거겠지, 그래도? 설마, 그냥 돌진해오는 것도 안 맞겠어? 그럼 진짜 핵사기지. 자, 한번 막아볼까? 야, 이거 혈사포는 맞겠지, 그래도? 설마 혈사포까지 막으면은, 자, 노답이다, 노답. 응? 핵사기 아이템이 되잖아. 야. 희대의 핵사기템. 희대의 핵사기템. 희대의 핵사기템. 살짝살짝. 애들, 부들부들 하는 거 보소, 그냥. 빡쳐가지고 얘가. 빡쳐가지고 부들부들 하는 거 보소. 야, 잠깐만. 부들부들 하는데, 쟤? 애들 지금 무서워서 부들부들 하는데, 지금? 아유, 어쩌냐, 이거? 내가 무서워서. 내가 무서워서. 어떡하냐고요. 아이고, 참. 자, 어디 가면은 칭찬을 받을 수 있을까? 여기 돈은 넘치는데, 이렇게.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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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이런. 폭탄 남은데 저거, 아, 이거 총알 쏴는 애 어디 없냐? 막아보자. 내가 한번 실험을 하겠다는데. 어딜 도망쳐, 어딜 도망쳐요? 어딜 도망칩니까? 우리, 아이고, 착한 아이. 야, 야, 야. 어디서 미개한 것이? 열어볼까? 좋았어. 이거 뭐, 쓰라고 있는 거지 뭐. 좋아. 뭘까?
아이, 젠장. <clears throat> 이런 거만 뜨고, 어? 폭탄도 많은데 비밀방이나 열어봅시다. 뭐 나올까? 땅! 아, 그래. 그래. 차라리 동전을 먹을걸. 아이씨. 공중날개 써가지고. 이리 가볼까? 어, 뭐야? 느려졌어. 아, 졌어. 이거 한번 시험하기 딱 좋죠? 네. 막아볼까? 아니, 이거 공중을 내가 못 나가지고. 일단 한 마리 잡고. 자, 쏴봐라. 쏴봐. 아, 느려. 졌어. 한번 막아볼까? 아니? 범위가 왜 이래? 범위가, 아이씨, 이거 느려져가지고 또 범위도 좁혀졌네. 자, 이거 막아볼까? 이렇게. 야, 이거 막는다. 막아진다. 야, 오진다. 야, 씨. 그냥 막는구만. 이야, 이거 핵사기 아닐까? 희대의 사기 아이템? 희대의 사기 아이템? 좋았어. 좋아. 하하하하. 엄마 심장 잡기가 한층 더 수월해졌구만. 이거 어떡할까? <clears throat> 어머니 기다리세요. 제가 문안 인사 드리러 갑니다. 누구도 하지 못하는 최강의 문안 인사. 누구도 못하는 최강의 문안 인사. 갑시다. 뒷부분은 하얀색이네 그냥. 자, 이야, 악마방 또 열고 싶다. 아니면 천사방이라던가. 근데 그러고 보니 천사방에는 그냥 리스크가 없잖아. 오, 좋은데? 천국이 리스크가 없군요. 무서워가지고 그냥 뒤통수를 보여주는구만 얘네들이. 야, 이것들 공격도 못하고 얘네들 진짜 귀찮게 만들고 그냥 <clears throat> 귀찮게 만들 뿐이군요. 하지만 내 보조들이 알아서 잡아줍니다. 야, 야야야, 저건 씨 <clears throat> 뭐냐. 미개하게. 하필이면 저런거? 폭탄도 맞아주나? 아이, 아니겠지? 그냥 총알. 아야야, 느려졌어. 아, 뭐 빨라진 줄 알았네. 깜짝 놀랬잖아. 응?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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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근데 이게 무슨, 뭘 먹어서 이렇게 된 거지 나? 아, 저거 이거 손 먹어서 그런가? 얘를 할 수 없습니다. 좋아. 어디 볼까? 자, 아, 이런? 야, 이거 열쇠 2개 써가지고 폭탄을 먹겠냐? 물론 폭탄이 지금 남아돌고 열쇠도 남아돌긴 하는데. 에이, 젠장을. 좋아. 밑으로. 아니, 탕구리 자식들. 탕구리, 탕구리. 데미지가 엄청나구만. 그니까 굉장한데? 나 데미지가 엄청난데? 만들어보라, 만들어보라. 야, 이거 느려져가지고 이거 좋구만, 잡기가. 야, 이 자식들. 어라, 이렇게 약했던 몹이었나? 어라, 어디 갔어? 아, 이 자식이 견문색 패기로 너의 있는 위치를 알아내주마. 좋았어. 괜찮군요. 응?
아, 이런. 얘네들 입 다물고 있는 애들인데. 야, 왜 이렇게 가까이 오냐? 가까이 오지마. 크룬나! 크룬, 아, 크룬, 아, 씨발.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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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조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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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 아, 야, 다 피해, 다 피해. 아, 어차피 니네들이 쏘는 이거 탄알은 이걸로 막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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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아버린다. 쉴드로 막아버린다. 어차피 막는다. 이렇게. 야, 진짜 막아진다. 핵 좋은데? 막아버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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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씨, 니네들이 아무리 발버둥 쳐도 나는 막는다. 알겠냐? 알겠냐고. <laughs> 미개한 녀석들. 자, 갑시다. 아니, 동전이 이렇게 많이? 야, 나 이거 이러다가 99원 찍는 거 아니야? 엄청나다. 동전 너무 많아. 아, 보스. 바로 보스. 바로 보스. 자, 갑시다. 자, 이 미개한 거죠. 미개한 녀석들아. 끝자. 3단 변신. 쟨 3단 변신 했으니까 맨 마지막에 죽여주는 건데. 아, 아쉽군. 내 손이 너무 빨라서. 에이스. 어차피 운도 좋은데. 어? 야, 아이작! 야, 뭐야? 아니, 엄마? 엄마 저기요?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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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맞았다. 데미지 안 달았잖아? 어? 왜 안 맞았지? 져서 엄마 손, 엄마 손. 엄마 손. 맛있는 엄마 손. 야, 이거 피해. 아, 이거 느리구나. 느려졌네. 엄마도 느려졌네. 아, 이거 엄마도 피할 수 없는가 봅니다. 응? 저의 능력을. 느릿느릿 열매. 응? 자, 엄마 발 떨어지는 거 잘 지켜보고. 야, 이 자식아. 응? 야야야, 손, 손, 손. 손 치워, 손 치워, 손 치워, 손 치워. 아니, 지금 어디서, 응? <clears throat> 자, 발 조심, 발 조심. 발 조심, 발 조심. 뭐야, 너무 약하잖아. 어떡하야, 어? 어떡합니까? 느려 터져가지고. 엄마, 뭐 잘못 드신 것 같은데? 응. 아쉽게 됐어? 응. 됐어. 이걸 막아주고, 좋습니다. 괜찮은 컨트롤. 이거 한 대도 안 맞으면 진짜 실망입니다, 엄마. 저 엄마를 잡기 위해서, 엄마한테 문안 인사 제대로 되기 위해서 내가 얼마나 노력했는지 아세요? 그동안 얼마나 시간을 투자했는데 설마 이렇게, 응? <clears throat> 간단하게 그냥 이렇게 너무나도 약하잖아요. 잠깐만, 큰일 났다. 이거 깨면 나가는 방법이 없었지 참. 아, 나이씨. 달방이라도 들어가야 되는데. 이런 곤란하게 됐군요, 어머니. 응? 곤란하게 됐잖아요, 어머니. 응? <clears throat> 자, 갑시다. 자, 좋아, 시작. 적용되었습니다. 됐음. 자, 가볼까? 어디 보자. 어디를, 아, 잠깐만.
공포탄, 공포탄. 됐어. 아, 상관없군. 이 심장, 미개한 심장들은 금방 잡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저 아이작은 이제 그냥 미개한 몹이 되어버렸어. 어떡하냐. 난 방패까지 있는데. 응? 자, 일단 얘를 잡고 그 다음에 너를 처리해주지. 안녕? 자, 왜 죽었어? 아, 이런 안타깝네. 다른 방법으로 죽일 수도 있었는데 아쉽다. <clears throat> 뭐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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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혈사포. 혈사포 얘들 위험한 녀석들 아니야? 위험한 녀석들 맞잖아. 야야야야야, 아, 괜찮아. 2부! 야스. 끝. 위험한 녀석들 맞잖아. 에이씨, 앞뒤로 다 뚫려가지고 그냥, <clears throat> 앞이든 뒤든 아주 그냥, 다 뚫려가지고 그냥, 걸레 자식이? 자, 잡자. 혈사포는 막을 수 없다는 걸로 밝혀졌습니다. 아니, 저기 가고 싶지만 나중에. 아, 피 한 칸. 야, 씨. 피 두 칸 다잖아. 야야야, 뭐냐? 위험했어. 야야, 아, 이런 걸로 막는 건데. 아, 맞아. 이런 걸로 막으면 되잖아. 이렇게 막으면 되잖아. 왜 못 막니? 응? 이렇게 막으면 되는 것을. 그 간단한 것을 왜 못하니? 야, 잠깐만. 위험했어. 아, 저걸 막고 그래. 자, 이걸로 막아. 응, 잘했어. 뭐 나올까? 아유, 아유, 아, 진짜 악마방 나온 줄 알았는데. 이런 미개한. 자, 괜찮아? 괜찮아? 난 딜도 나쁘지 않고 괜찮은 클리어 스펙이야. 아니, 클리어 스펙은 아니더라도 나쁘지 않은 조합이야. 이 정도 조합이면 괜찮죠? 네. <clears throat> 자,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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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없어져. 야, 이거 들어갈 때 데미지 달았나? 아니면 <clears throat> 나올 때 데미지 들어갔나? 뭐 까먹었네? 큰일 났다. 야, 어떡하지? 야, 들어갈 때 데미지 달았나? 나올 때 데미지 달았나? 모른다니. 야, 그렇게 무책임한 발언은 안 돼요. 못 씁니다. 응? 자, 저런 것도 피합니다. 네. 여기서 쓰면은 간단히. 간단히? 아니, 어딜 빠져나와. 그래봤자 너희들은 <clears throat> 앞에 있는 것은 죽음뿐이다. 악마방 나와라. 아! 맞았어. 설마 맞았어. 이런 미개한 거에. 아, 왜 이러니? 아, 이거 아주 그냥 혼나봐야지. 잠깐만. 혈사보, 혈사보. 혈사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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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혈사보. 조심, 조심. 좋았어. 자, 저주로. 이 유령의 저주로 잡혔습니다. 아, 뭐야! 아! 걔 족가, 아, 씨바. 괜찮아. 저기서 맞지 말자. 저 맞지 말자. 그거 뭐지? 뭔지 모르겠지만, 갑시다. 자, 아니 얘 뭐야? 아니 핵혐이야. 거기다 스피드 2분의 1이죠? 야, 나이스한데 이거? 뭐야 이거? 아, 맞지 않는군. 맞아, 나는 맞지 않는다. 이야, 나는 성기사. 이런 거에 통하지 않는다. 야, 개빠진 적들이야. 응?
나는 이런 미개한 공격에 통하지 않는다. 나는 앞을 돌진할 뿐. 아, 뭐야, 맞았어. 헐, 뭐야, 맞았어? 일단 피하고 봅시다. 자, 이런 건 그냥 맞고. 맞을 수가 있구나. 이건 조심하자. 이게 크니까 아무래도. 야야야야야야. 오, 위험했다. <clears throat> 야, 뭐야 이거. 헐, 땅에서 뭔가 나오잖아. 야, 괜찮아 괜찮아. 야야야, 괜찮아 괜찮아. 쫄지 말고 쫄지 말고. 녀석은 나의 <clears throat> 내가 상성이다. 녀석은 그래봤자 이런 거밖에 못 쓴다. 하지만 나는 막지. 다 막지. 다 막는다. 다 막는다. 다 막는다. 조심 조심 조심. 끝. 약해 빠졌군요. 어떡할까요? 이거 왜 썼지? 왜 지금 썼냐? 왜요? 왜죠? 사이즈 다운. 어쨌든 사이즈 다운 먹었으니까 뭐 할까? 괜찮아 괜찮아. 달방에서 좋은 게 나오겠지. 반드시. 반드시 나오겠지. 반드시. 반드시 반드시 반드시. 그래. 반드시 반드시. 그래. 아니 저거 팩트가 아니잖아. 뭘까? 뭘까? 뭐죠? 뭔지 모르겠지만 일단 먹었습니다. 악마방에서 나오는 건데, 아, 저거 알약 그거 제조하는 건가? 알약 잘 나오는 건가? 그래서 아, 얘네들 뭐야, 이걸로 막으면 되지 않나? 응? 이걸로 막으면 된다고. 야, 니네들이 그래봤자 뭐겠어? 내 쉴드의 힘에, 응? 무릎을 꿇라고. 아니, 야, 잘못해서 먹어버렸다, 하트. 아이씨. 자, 1급 비밀방 한번 찾아볼까? 왜 쟤 부들부들거리지? 무서워서? 부들부들거리는데? 얘? 무서워서? 부들부들거려. 야, 습관적으로 피할 뻔했네. 안 피해도 되는 미개한 몬스터를. 느리다. 느린 맵. 근데 내가 왜 갔지? 어차피 갈 필요도 없는데? 아니, 왜 그럽니까? 정신 어디에 팔려있니? 응? 자, 어쨌든 뭐 여흥으로는 좋지? 그래, 여흥으로는 좋습니다. 자, 가볼까? 가볼까? 잠깐! 분할.